예, 저희가 오늘 그 보실 것은요, 하이델베르크 신앙교육서 이십육 문이거든요. 이십육 문 보시게 되면은, 그러니까 처음으로 이제 시작이 들어가요. 처음 시작이 들어가게 되는데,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어, 천지의 창조주를 믿는다라고 하게 되는 것을 얘기하는데, 우리가 보통 그 사도신경할 때, 어, 천조주, 아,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어, 우리가 보통 이제 생각할 때 제가 이거 이 사도신경 할 때마다 이야기는 해요. 왜 그러냐면 우리에는 이미 그게 너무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그래서 이 전능이라고 하는 것하고 어, 천지를 만드신다라고 하게 되는 창조주 하나님하고 연결돼 있어요. 그게 당연히 천지를 만드셨다라고 얘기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가 가지고 계시는 그 전능성이라고 하게 되는 것하고 밀접하게 연결돼 있다라는 것은 너무너무 당연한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이것에 대해서는 어, 뭐 이상하다 생각할 필요도 없고 당연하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아, 당연해요. 그래서 어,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이라고 하게 되는 것이 연결되는 포인트가 되는데, 그 원문에 그 보시게 되면은 보통 이제 그 헬, 저기 라틴어로 보시면은요, 라틴어가 credo라고 하게 되는, 그러니까 동사 하나만 있지만, 동사 하나만 있지만은 그 안에 주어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그게 어, 그 동사의 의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실 credo라고 하게 되는 이 단어 하나지만, 단어 하나지만 이것 자체로 그냥 한 문장이 돼요. 그게 라틴어가 가지고 있는, 어, 그래서 장점이자 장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짧으면서도 그 안에 모든 것이 다 함축되어 있는 것이 되는 거기 때문에, 아, credo라고 하고 난 다음에 이 omnipotentis라고 하게 되는 이 전능하사라고 하게 되는 것은 천지를 창조하신이라고 하게 되는 것에 연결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시작해요. 그러니까 이 전능하다라고 하게 되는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속성에 의해서의 전능성, 성품으로서의 이 전능성이라고 하게 되는 것이 이 땅을 만드신 당연히 하나님 아버지에게도 있지만 이 땅을 만드신 어, 창조주 하나님에게도 포커스가 맞춰지게 되게 되지만은 중요한 것은 제가 보고 싶은 거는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거죠. 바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은 아버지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왜 이것을 아버지에다가, 그러니까 종교개혁자들뿐만 아니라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는 하나님의 전능성이라고 하게 되는 이 개념, 이 그 성품을 뭐하고 연결시켜서 봤냐면 바로 아버지, 아버지라고 하게 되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아버지의 관계, 아버지하고 자녀의 관계가 맺어졌다라는 것에 있고, 그 아버지이신 그분이 전능하신 분이 되셔서 나의 아들이 우리의 삶을 갖다가 관장하고 계시다라는 것이 그 안에 함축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는 우리가 고백하고 있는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게 되는 이 고백 안에는 어, 교리적인 용어로 하게 된다 그러면 하나님의 섭리가 그 안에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우리가 보통 이제 사도신경을 아이들에게 가르칠 때 대부분 이, 이 하나님에 대한 그 <clears throat> 이 부분을 딱 하루 정도 잡아가지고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포커스를 맞춰서 가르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다 보니까 아 조금 아쉬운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그러니까 뒷부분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되는 거니까 아 거기에서 가르쳐 그렇다고 해서 또 어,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칠 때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무엇을 하시고 막 이런 데다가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가르치다 보니까 정작 가장 중요한 부분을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하이델베르크 신앙교육서 이십육 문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이자 특징으로 잡는다 그러면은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바로 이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시는 거. 그러니까 창조주라고 하게 되는 부분도 가르치는데 그 창조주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 바로 나의 아버지이시고 그리고 나의 아버지이신 그분이 전능하시기 때문에 그분이 이 땅을 다스리고 보존하시는 바로 그 일을 담당하고 계시다라고 하는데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clears throat> 교리를 가르치게 될 때, 교리를 가르칠 때 섭리 부분을 이야기하게 되면은요, 보통 그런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 기억을 조금 더듬어 보시게 되면은요, 일반 섭리라는 말하고 특별 섭리라는 말을 갖다가 얘기해요. 그래서 개혁교회 안에서 섭리라고 하게 되는 것이 일반 섭리가 있고 특별 섭리가 있다. 근데 어, 이게, 이게 특별 섭리라고 하게 되는 것을 또 이제 나눠서 또 설명하기도 해요. 그래서 특별 섭리에서 특별한 것도 있는데 더 특별한 섭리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일반 섭리와 특별 섭리 그리고 더 특별한 섭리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제 왜 이런 얘기가 나오게 되냐면 바로 하이델베르크 신앙교육서를 보시게 되면은요, 그것을 이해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왜 이 신학 논쟁을 하게 되면서 신학 논쟁하면서 어, 일반 섭리, 그다음에 특별 섭리 이렇게 두 개로 나눈 게 아니라 왜 거기에다 또 하나 더 붙여서 더 특별한 섭리라고 하는 것을 나누고자 하는지, 왜 그런 것이 십칠 세기에 가게 되면은 교리의 용어가 생기기 시작하게 되는 신학 논쟁이 일어나게 될 때 그런 논쟁들이 일어나요. 특히 칼빈 신학에 대해서 <clears throat> 칼빈의 신학을 어, 논하는 신학자들 가운데 이 논쟁이 일어나요. 그래서 왜 그런 논쟁이 일어나게 되는지, 그래서 칼빈의 기독교 강요를 왜 우리가 어, 해석하면서 왜 이런 논쟁이 일어나게 됐는지.
음.
근데 뭐 논쟁이라고까 제가 생각할 때 논쟁이라고까지는 없고요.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게 개념의 분화가 어디까지 가는 것이 맞는지에 대해서 한 번쯤은 생각해 볼 필요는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조금은 구분하려고 하게 되는 노력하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이 땅에 간섭하시고 우리를 마음을 터치하시고 그리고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주관한다라고 했을 때 이 주관이라고 얘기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인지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주관하시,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관하시는데 그 주관하시는 것이 나타나는 것, 나타나는 양상들을, 양상들을 구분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것을 염두에 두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케이? 저기 주요 포인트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은 이십육 문을, 어, 하이델베르크 신앙교육서 이십육 문의 대답을 보시게 되면은요, 바로 우리는 우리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하신 아버지를 믿습니다 라는 것으로부터 시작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하나님과 나의 관계에 대한 설정으로부터 시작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아버지신데, 내가 지금 부르는 그 하나님이 아버지신데, 그 아버지가 어떤 아버지시냐면 내가 주라고 부르는, 내가 주님이라고 부르는 그분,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아버지가 나의 아버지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요 한 구절 안에요. 한 구절 안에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와, 그러니까 삼위일체에서 얘기하게 되는 하나님 아버지하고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와, 그리고 그 관계 속에 지금 내가 들어가 있다라는 것을 갖다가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 <clears throat> 이 한 구절만 가지고서도 어, 그러니까 다양, 그러니까 다양하니까 굉장히 많은 의미의, 예, 의미의 교리적인 것을 설명해 줘야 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아이들에게 가르칠 때 그래서 생각하셔야 될 것은 우리 아이들의 단계가 어느 정도에 있는지를 정확하게 인지하는 게 필요한 게 바로 이런 거죠.
음.
그래서 이십육 문에서는 이 전체를 다 가르치는 것은 주요 포인트를 어디다 두고 나누어서 가르친 건지. 그래서 이십육 문, 이십육 문을 한꺼번에 어른들이라고 하면, 그리고 신앙생활을 어려서부터 해왔고 오랜 기간 동안은 신앙생활을 하신 분이라고 한다면은 하루에 그냥 해도 돼요. 어른. 그래서 고등학생이나 그리고 대학생들 같은 경우는 하루에도 되지만은 아이들에게, 그리고 어, 특히나 오, 육 학년 중학생들 아이들에게는요, 정확하게 이 문제에 대해서는 나누어서 가르쳐 주셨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특별하게 아까 전에 그래서 초반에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일반 섭리와 특별 섭리라고 하게 되는 구분을 조금 생각할 수 있게끔 가르쳐 주셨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우선은 요것에서 전제로 두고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데요. 그리고 나서 그 아버지 하나님께서 창조주이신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하나님이 나의 창조주시다라는 것을 갖다 강조하면서 들어간, 우리가 보통 이제 이게 대표, 대표적인 게는 <clears throat> 어, 칼빈의, 칼빈의 제네바 신앙교육서는 정확하게 창조주 하나님 그리고 내가 피조물이라고 하게 되는 사실로부터 출발해요.
음.
신앙교육서가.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은 하이델베르크 신앙교육서는 교회 안에서 지금 신앙교육을 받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교회 안에서는 어, 신앙교육을 받고 있는 것을 전제로 두고선 지금 가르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다 보다니까 여기에 주요 포인트는 어디냐면 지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새롭게 맺어졌다라는 것을 이미 앞에서 이미 전제로 두고 왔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삼 문서부터 시작해서 이십일 문까지에서는 이미 우리가 아이들이 만약에 지금 삼 문서부터 이십일 문까지를 가르치고 난 다음에 지금 사도신경에 들어가신다 그러면은 지금 이 아버지가 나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가 믿음을 통해서 아버지가 되신 분이라고 하는 것을 먼저 전제로 두고 창조주로 넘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신 것이 중요한 거죠. 그런데 만약에 그렇지 않고 내가 사도신경이라고 얘기하게 되는 것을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어, 아이들에게 뭐 어, 수업을 통해 가지고 하시는 거라고 한다 그러면은 뭐 제자 훈련을 통해서 사도신경을 다루시는 거라고 한다 그러면 어, 요 부분에 대해서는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가르치고 그 다음에 이 아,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고 그리고 그 아버지가 나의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나의 아버지심을 갖다가 어, 예수 그리스도까지 얘기하고 난 다음에 성령을까지 하고 그리고 나서 요 부분은 다시 한번 마무리 지으면서 그것을 정리해 주셔도 괜찮다. 그렇지만 꼭 정리하는 시간은 꼭 가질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을 그러니까 창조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사건, 그다음에 성령 하나님을 얘기하고 난 다음에 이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것을 정리해서 가르쳐 주지 않으면은요, 따로따로만 알게 돼요.
음.
어, 따로따로만 알게 되기 때문에 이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하게 되는 것, 그리고 그분 안에서 하나님이 나의 구원자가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아버지 이심을 갖다가 가르쳐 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 하이델베르크 신앙교수 이미 그 이야기를 이미 앞에서 다루었기 때문에 바로 다이렉트를 한 줄로 끝내고 그 다음 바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무로부터 하늘과 땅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그래서 창조하신다는 얘기하고 그리고 지금도예요.
음.
그러니까 포인트가 어디에 가 있냐면요. 창조의 포인트가 가 있지 않아요.
어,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그러니까 아버지 하나님에 포인트, 포커스가 가 있고 그 아버지가 지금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이미 이루어진 일이에요.
음,
이미 이루어진 일이고, 근데 지금도 일하고 계시다라는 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아이들에게는 창조주 하나님을 얘기하게 되면은요, 창조주 하나님을, 그러니까 이게 세상 만들어진 거에만 아이들의 포커스가 맞춰져요. 첫날 뭐 만들었고, 둘째 날 뭐 만들었고, 셋째 날 뭐, 지금 거기에다가 포커스를 맞춰주니까 하고 있거든요. 거기가 그러고 나면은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교육이 거의 대부분 끝나요. 제가 교육서를 갖다가 아이들 그 교, 교리 그 주일날 사용하게 되는 것을 교환들을 조금 살펴보게 되면은요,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교육을 하게 되면 거의 대부분 이렇게 해서 끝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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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거기에서 한 걸음 더 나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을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하시냐면 바로 보존하시고 다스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얘기하게 되는 이 보존한다라고 하게 되는 것하고 다스린다라고 하게 되는 것에는 포커스가 있다라는 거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다가 좀 주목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존하시고 다스리는데 이 보존과 다스림이 바로 하나님의 경륜하심과 섭리 안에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 여기 이 부분을 이제 가르치게 될 때에 사실 저기 <clears throat> 아, 삐딱선 타게 되면은 중학교 이 학년, 중학교 삼 학년 아이들은 분명히 여기서는 이제 그, 그 반론은 되게 많이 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어, 제 개인적으로는 <coughs> 오, 육 학년 아이들한테 가르치면은요, 아이들이 그냥 쑥쑥 받아들여요. 그래서 중학교 일 학년. 그래서는 그러니까 그리고 난 다음에 아 이제 중학교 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가서 약간의 삐딱선 타기 시작하게 될 때는요, 가르치는 전도사님과 선생님이 준비가 잘 됐어야 돼요. 아이들의 질문을 예상할 수 있는 질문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근데 애들이 질문하는 거 아주, 근데 질문하면 너무 다행이에요. 아, 질문하면 너무 다행인데 질문 안 하고는 어, 그냥 넘어가요. 근데 이게 질문 안 하고 넘어가게 되면은요, 학교에서 이야기하게 되면은 진화론을 가르치게 될 때 아이들이 굉장히 혼돈스러워한대요.
음, 음,
그러니까 어, 창조에 대한 하나님을 분명히 교회에서는 창조주 하나님을 이야기했고, 그리고 그 분명히 선생님들이 그것이 맞다라고 얘기했는데 이 맞다라고 얘기했다라고 하게 되는 거. 근데 학교에서 가르치는 선생님은 진화론에서 가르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학교에서 과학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진화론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창조론과 진화론이 어떻게 되면 충돌을 일으키게 되는 거잖아요.
음,
그러면 이 충돌이는 아이들의 생각에 사유에는 그냥 자연스럽게 어떻게 되냐면 엄청나는 머리 안에서 지진이 일어나는 거래요.
네.
그래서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말없이 교회를 떠나게 되는 거, 그리고 그것이 대학교에 갔을 때 결정적으로 자기의 의, 의 그 삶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그 시점에서는 교회를 자연스럽게 떠나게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창조론과 진화론에 대한 이 충돌을 갖다가 경험하게 됐 것이 가장 첫 번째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얘기하게 되는 것은 역사. 어, 역사에서 기독교의 역사가 <clears throat> 어, 기독교의 역사 속에서 보시게 되면 하나님이 간섭하셨다라고 그러거든요. 지금 여기서 섭리라고 하게 되는 것, 경륜이라고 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이 계획하심이 있다라는 거고요. 그죠? 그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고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기독교의 역사를 갖다가 아이들이 세계사를 배우게 되는 거예요.
네.
세계사를 배우기 시작하게 되면 유럽의 역사는 뭐하고 같이 가냐면 기독교의 역사하고 같이 맞물려서 가거든요. 기독교 역사하고 맞물려서 가는데 빠지지 않고 <clears throat> 중세에서 근대사로 넘어가게 될 때 세계사 책에서 빠지지 않게 나오게 되는 게 뭐냐면 십자군 전쟁이에요. 뒤에 십자군 전쟁이 붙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십자군 전쟁을 배우게 될 때 어, 아이들에게 굉장하게 쇼킹하게 다가온대요.
음.
이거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이제 어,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중고등학교 시절에는 어, 사실 창조론이나 진화론의 관계에 있어서도 그렇고 그리고 이 역사의 문제에 있어서도 그랬던 것이 어, 워낙 그때서부터 그런 게 그러니까 그 저희 부모님들이 되게 보수적이어가지고 학교에서 가르치는 것하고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완전히 구분시켰었어요. 근데 그게 잘 맞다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제가 그런 교육을 받았다는 게 맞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근데 저희 부모님들은 제 이 가족들이 가정, 그러니까 그게 오히려 어 약간 저희 남동생이나 저희 여동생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러니까 자기 주관이 생겼을 때, 자기 주관이 생겼을 때는 어 굉장하게 그 뭐라 그럴까 신앙에 있어서는 그 스트라이크를 일으키게 되더라, 부모님하고.
음.
음, 그래서 이게 맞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 같은 경우는 그 안에서 자정작용을 할 수 있었던 건 저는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어찌됐든 신학대학을 들어갔거든요. 그러니까 신학대학을 들어갔다라고 하게 되는 것은 앞에서 이끌어주는 그러니까 선배들도 있었고 같이 고민하는 동기가 있었고 그리고 그 동기들하고의 어, 책을 통해서 읽는 과정을 통해서 저의 그, 모든 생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갖다가 스스로 정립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지만은 저희 남동생이나 저희 여동생은 일반 대학 갔거든요.
음.
일반 학과 갔거든요. 그러니까 일반 학교 가게 되니까 이 모든 것에 있어서 이렇게 혼돈이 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언젠가는 오게끔 돼 있다라는 거예요. 언젠가는 오게끔 되는데 그 시점이 언제가 맞는지, 언제가, 어, 그거는 아무도 우리가 판단할 수는 있지는 않지만 배울 때, 배우기 시작하는 그때에 그 역사에 대해서 올바로 인지할 수 있고 하나님의 기독교의 역사 속에서 어떻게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지 기독교의 역사관을 갖다가 가르쳐 줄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지금 이야기하는 것처럼 창조주 하나님께서 보존하시고 다스리심이 어떠한 모습으로 나타나는지를 아이들에게 정확하게 인지할 수 있도록 우선은 개념이란 만이라도 인지하게끔 그래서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어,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은 시간을 두고 가르쳐 주셔도 너무 좋겠다. 그러니까 막 이렇게 진도를 나가야 되는데 저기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진도를 나가야 되는 게 아니라 한다 그러면 이 부분을 아이들하고 충분히 충분히 아이들이 생각을 듣고 그리고 아이들이 이야기하고 의문스러워하는 것을 다 듣고 기록으로 남겨놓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내가 답변을 해줄 수 없다 그러면 내가 공부를 해서라도 가르쳐 주겠다라는 마음을 가지시고 그 아이들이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의문을 갖고 있는데 그것을 계속해서 그냥 아 그래 그냥 넘어가고 넘어가고 하면은 그게 어느 순간에는 자신의 발림돌, 그러니까 넘겨, 그러니까 넘어지는 걸림돌이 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어 조금은 조금 긴 시간을 두고 해도 괜찮, 어, 괜찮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듭니다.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존하고 다스린다라는 거. 그래서 이 하나님이 만드시고 그리고 나서 그냥 계시는 분이 아니라 지금도 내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의 지금 경륜 안에서 그의 뜻 안에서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게 되는 것. 이제 이렇게 되면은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게 되면은요. 그 뒤에 저는 여기까지만 중등부 아이들이라면 여기까지만 가르치셔도 돼요. 근데 여기서는 한 단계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될 때, 그래서는 청년부라든지 고등부 아이들은 그 다음 단계.
음.
왜 그러냐면 고등부 정도 되면은요, 아이들이 소위 말하면 인생의 쓴맛이라고 하게 되면 자기 학생들하고 관계 속에서는 소위 말하게 좌절도 경험하게 되고, 어, 내가 내 뜻대로 안 된다라는 것을 아는 거거든요. 어, 그리고 이게 아이들이 꿈이 굉장히 현실적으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그 이전까지는요, 꿈에 대해서 얘기하게 되면은요, 아이들이 이게 그렇잖아요. 초등부, 초등학, 유치부 아이들이 꿈을 이야기하는 것하고, 그 다음에 초등부 아이들이 꿈을 이야기하는 것이 달라지는 지점 보게 되면은, 고등학교 가게 되면, 그러니까 어른들이 집에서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아이들이 굉장히 현실적으로 바뀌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 소위 말하는 주제 파악한다고 뭐 어른들은 이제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도 하는데요. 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이때서부터는 가르쳐줘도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나의 몸과 영혼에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시며 어, 그분을 전적으로 신뢰하기에, 지금 여기에 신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이 아버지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요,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하게 되는 것에 포인트가 있는 게 아니라 아버지시고 그 아버지신 분이 이 모든 만물을 지금 보존하고 다스린다라는 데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하나님을 어떻게 하냐면 신뢰하는데 그냥 신뢰하는 게 아니라 전적으로 신뢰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전제가 된다라는 거예요. 이 전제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는 그 뒤에 것들이 나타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신뢰한다라고 하기 때문에 내가 신뢰한다라는 것을 의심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 아버지를 의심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내 육신의 아버지가 나의 아버지심을 갖다가 어느 누가 증거하는 것은 없어요. 어, 아이들에게 유전자 검사를 아이들이 직접 가서 주면서 내 아버지라고 하는 것을 갖다가 어, 증명하지 않잖아요.
음.
근데 그분이 나의 아버지라는 것을 아는 것은요, 바로 그분이 나의 몸과 영혼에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분, 채워주시는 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내가 내 아버지를 아는데 내 아버지와의 관계 속에서, 내 아버지와의 관계 속에서는 필요로 하는 것이 바로 무엇인가라고 했을 때 그분이 어, 내가 힘든 일이 있더라도 그분이 나의 아버지로 계셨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내가 어, 기쁜 일이 있을 때 나와 동일하게 같이 기뻐해 주신 분이라는 거. 그러니까 그 관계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분을 신뢰한다라는 것은 신뢰감이 생긴다라고 얘기하게 되는 것은 그냥 생기는 게 아니라, 그냥 생겨주는 게 아니라 그분과의 이 관계 속에서 그런 모든 것들을 내가 경험했기 때문에 생기는 거거든요. 그게 더 강화되는 거거든요. 내가 한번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그 드라마틱했던 그것이 그분에게 관계를 맺게 하는, 그분의 관계의 친밀도를 갖다가 어, 그러니까 친밀도를 갖다가 결정하게 되지만, 근데 그 친밀도가 유지될 수 있고 그것을 지속할 수 있는 것은 지속적인 뭐가 있어야 되냐, 그런 만남의 경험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 경험은 기쁨만 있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 눈물골짜기 같은 이런 표현을 썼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우리 나이 때면 어, 그냥 이 단어 한 마디만 들어도 다 이해가 되잖아요. 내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끌어 가셨는지를 딱 한 번이면 다 알게 되는데 지금 이 부분에 있어서 아이들은 그렇지 않거든요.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음, 어, 그 부분을 설명을 해주시는 게 조금 필요한데 아이들이 이해할 수 있는 것으로 설명하는 거는 저는 그 제, 제가 아이들한테 지금 너희 부모님을 알 때 너희들이 부모님이신 것을 어떻게 알았냐. 너희 부모님이 너에게 이야기해 줄 때 너희들 아빠 때문에 울어본 적이 있는지, 아빠 때문에 기뻐한 적이 있었는지, 아빠가 너희들의 삶을 어떻게 보살펴 줬다라는 것을 너희들이 느낀 적이 있었는지, 이제 이런 것들을 음, 이제 가지고 설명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분명하게 전제를 달아뒀던 건 뭐냐면요. 그게 그것을 넘어서시는 분이라는 거. 우리가 어, 오해하지 않도록, 그러니까 오해하지 않도록 그 부분을 강조해서 해줬죠. 어, 지금 거기에 그 다음에 이런 모든 것을 갖다가 어 그러면은 이 모든 것이 가능한 이유가 바로 뭐라 그러냐면 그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하이델베르크 신앙교육서는 어디다 포커스를 두냐면 뒷부분 창조주, 천지 창조주라고 하게 되면 창조주에다 포커스를 둔 게 아니라 바로 그 앞부분 그 아버지 하나님이 예 포커스를 두게 되고 그 포커스를 두신 부분이 뭐라 그러냐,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전능하신 아버지이기에 그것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신실하신 아버지이기에 그렇게 하시기를 원하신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지금 이십육 문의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요, 저희 잠깐 어, 끊고 조전도사님 저기 그 카톡방에다가는 줌을 좀 열어주세요. 네, 제가 조금 저기 시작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은 조금 저희 그 이게 사십 분으로 제한이 돼서 조금 있다가는 이게 그 육 분 후에 종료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육 분에 종료되는 것보다는 지금 바로 옮기, 지금 상황에서 바로 옮기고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지금 옮기겠습니다. 괜찮겠죠?
네.
네. 지금은
여기서 나가는 건가요?
예, 나가주세요. 아, 제가 나, 제가 다가 끊겠습니다.
네. 그럼 카톡방에서 다시 들어오면 되죠?
예, 맞습니다. 어, 근데 이게 왜 안 되지?
나가게 할까요?
음, 예, 나가게 하세요.
음.
줌 끝내기. 모두에 대해.